여기 고린도후서 5장 9절을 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는 거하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10절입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가 천국 가면 다 똑같은 것이 아닙니다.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내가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천국 가서도 달라진다는 겁니다. 분명히 상급도 달라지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명확히 알아야 돼요. 분명하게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자, 우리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말씀 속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목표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힘써야 된다. 노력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냥 내가 교회만 왔다 갔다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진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습으로 살겠다라고 결심을 하면 이 세상 것은 하찮은 것이라는 겁니다. 거하든지 떠나든지 사도 바울이 이렇게 생각했던 것처럼 하찮은 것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정말 무엇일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근데 뭘 것 같으세요? 예? 네, 전도입니다. 여기 포토존에 보니까 캠퍼스의 복음화를 통해서 세계의 복음화를 이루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캠퍼스의 복음화입니다. 이 복음을 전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 있죠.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명령하셨습니다. 이 명령을 당연히 우리가 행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 때가 됐습니다. 주 오실 때가 가까이 왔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구원받을 수 있는 기간이 그만큼 짧아졌다는 겁니다. 그 짧아진 기간에 우리를 주님께서 사용하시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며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런 영혼이 돌아옵니다. 주님이 진짜 기뻐하시는 거예요. 누가복음 15장입니다. 누가복음 15장입니다. 15장 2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원망하여 가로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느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도록 찾아다니지 아니하느냐. 또 찾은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은 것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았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이 예수님의 비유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100마리의 양이 있는데 한 마리를 잃었습니다. 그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두루 다녔습니다. 그리고 그 양을 찾았습니다.
그 양을 찾고 너무 기뻐서 어깨에 메고 왔죠. 그리고 벗과 이웃에게 큰 소리로 말합니다. 내가 내 양을 찾았다고. 그리고 함께 즐거워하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인 하나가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면 주님이 가장 기뻐하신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과에서 혼자 구원받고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얼마나 힘들까요? 여러분들이 전도에서 한 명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한 명이 구원을 받으면 동역자가 생긴 거예요. 나 혼자 전도할 때는 너무나 힘들었는데 동역자가 생겨서 그 동역자와 함께 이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면 더 힘있게 복음을 전할 수 있죠. 나는 지혜가 부족합니다. 그런데 함께하기 때문에 지혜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힘든 일이 있죠. 서로 위로가 될 수 있어요. 내가 넘어지면 그가 붙잡아주고 그가 넘어지면 내가 붙잡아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도를 구체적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캠퍼스의 복음화 그러면 너무 넓은 것 같아요. 우리 학교에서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면 너무 어렵습니다. 근데 내가 내 과에서 한 명만 전도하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도 제목을 세우고 그리고 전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한 명을 올 한 해 꼭 분명히 붙여주실 거예요. 그러면 그 한 명을 통해서 계속해서 전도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 복음 전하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을 하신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2장 4절에 보면 복음 전할 부탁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 아니다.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 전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이 마지막 때에 정말 복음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복음 전하지 않죠. 복음 전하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9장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16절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16절 17절입니다. 16절 17절을 같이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미로다. 내가 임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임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직분을 맡았노라. 여기 보시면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부득불할 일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에게 주어진 것은 복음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구원해 주신 겁니다. 그 사도 바울이 자기의 위치를 그리고 자기가 해야 될 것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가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무리 어려워도 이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 분명히 차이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과 우리가 같은 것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빚졌다라는 겁니다. 빚진 자의 의식이 있죠, 사도 바울은. 그리고 자기가 목숨을 다해서 이 복음을 전하겠다는 그런 열망이 그에게 있습니다. 당연하게 사도 바울과 우리는 분명히 차이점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구원받을 때도 우리하고 차이점이 있죠. 직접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죠. 초자연적으로 직접적으로 그 예수님을 만나고 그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은사는 우리의 은사와 분명히 다릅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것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빚졌다는 것. 그리고 정말 그와 같은 것은 뭐냐면 당연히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열망이 똑같다라는 것. 여기 보면 부득불 할 일임이라 이렇게 말하죠. 다시 말씀드리면 말해야 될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그 학교 내에서 내가 친구들에게 말해야 될 의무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의무는 영원하다는 겁니다. 내가 필요할 때 잠깐 하고 마는 것이 아니에요. 영원하다는 겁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명령으로 주어진 거예요. 그 명령을 우리는 당연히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말해야 될 의무가 있어요. 근데 그것을 대체할 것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군대 다녀오신 분도 계실 거고 군대 가야 될 분도 계실 겁니다. 대체할 수 있어요? 군대 가는 거? 돈을 주고 다른 사람을 사서 대신 군대 보낼 수 있어요? 그럴 수만 있다면 그렇게 하고 싶죠. 근데 그럴 수가 없다는 거예요. 복음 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 전하는 것도 대체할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나에게 명령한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명령한 겁니다. 각자에게, 우리 각자에게 다 말씀하신 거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가면 회개할 게 있어야 돼요. 계산할 것이 있습니다. 내가 말하지 않으면 분명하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계산할 것이 남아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복음 전하지 마라 이렇게 변제해 준 것은 없습니다. 당연히 명령했고 우리에게 의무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도 알고 있고 당연히 우리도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복음을 계속해서 전해야 돼요. 자, 연합별로 여러분들 모이시죠? 연합별로. 제가 전도인이 되고 나서 서울교회에 잠깐 교육받으러 갔을 때 이렇게 대학부 연합 모임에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가봤습니다. 그리고 전도 집회도 한 두 번 정도 대학부 집회를 가봤는데 정말 열심히 복음을 전하더라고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 저희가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전했냐면 그 대학부에 전도 집회가 있으면 밑에 바닥에다가도 그 포스터를 다 깔았습니다. 프래카드 다 붙였죠. 그러면 그 기독교 동아리가 다 뜯어요. 쫓아다니면 다 뜯어요. 막 방해하는 그런 일들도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대학부 집회를 했습니다.
방해해서 우리가 다 대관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대관을 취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그 교실을 또 옮겨야 되잖아요. 교실을 옮기면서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런 어려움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들이 그렇게 할까요? 그들은 예수님을 몰라요. 하나님을 몰라요. 진짜 메시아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번에도 핍박이 있을 건데 이번에 꼭 여기서 해야 돼요? 다른 학교에서 하면 안 돼요? 뭐 교수님이 계신 곳에 그 교수님이 계시면 대관하는데 편하지 않겠어요? 우리 신앙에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내가 그런 것들을 경험하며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겁니다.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부득불할 일입니다. 말해야 될 의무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내가 그 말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보시죠. 16절에 보시면 내가 복음을 전한다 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임이로다. 여기 보시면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죠. 근데 그 화가 두 가지 화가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이 땅에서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래에서 주님을 만나면 화가 있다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죠. 이 땅에서는 어떤 화가 있을까? 일단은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지 않죠? 그러면 주님과의 교제가 끊어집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죠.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계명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을 우리가 지켜나가야 되는 겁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그분들이 구원을 못 받습니다. 우리에게 말해야 될 의무를 말씀하셨죠. 부득불 할 일입니다. 그러나 내가 전하지 않으면 분명히 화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과 함께 사귐이 있습니다. 그 교제를 하면 늘 즐겁고 기쁨이 있어요. 위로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내가 집에서 부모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그러면 부모님과 대화가 이루어집니까? 안 이루어지죠. 내가 피해요. 왜냐하면 내가 부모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내가 부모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가 당당하게 부모님 앞에 나아가고 부모님과 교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주님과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주님의 명령을 내가 다 들으면 주님과 교제가 이루어져요. 그러나 내가 주님과의 그 명령을 내가 듣지 않으면 교제가 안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면서도 늘 처져 있고 낙심되고 염려도 있고 그리고 어떤 때는 교제를 떠나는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화예요. 자, 주님과의 교제가 끊어진다는 것은 치명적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는 주님과의 교제를 이루기 위해서는 분명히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또 어떤 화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영혼을 바라보는데 긍휼한 마음이 없어요. 불쌍한 마음이 없어요. 자, 영혼을 우리가 바라볼 때 정말 불쌍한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불쌍하지가 않아요. 어떤 분은 전도해 놓고도요, 그 영혼들 불쌍한 마음이 없어요. 그래 들을래? 안 듣는다면 그래 가라. 진짜 불쌍한 마음이 있으면, 긍휼한 마음이 있으면 끝까지 그 친구를 붙잡을 거예요.
내가 무릎 꿇을 겁니다. 그런데 긍휼한 마음이 없어요. 왜 나에게 영혼을 바라보는데 긍휼한 마음이 없을까? 내가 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화예요. 여러분들 믿음을 굳게 하고 싶습니까? 내가 그 믿음을 굳게 하고 주님을 위해서 나아가고 싶으세요? 그러면 복음을 전하세요. 복음을 전하면 여러분들 신앙생활의 4대 요소, 말씀, 기도, 교제, 그 다음에 전도죠. 이 전도를 하면 여러분이 나머지 세 개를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이 굳게 되는 거예요. 근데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믿음이 굳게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자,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말씀을 전할 때, 복음을 전할 때, 전도를 할 때 내가 말씀이 부족하면 전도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무엘 학교도 다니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암송도 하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전도할 건지도 시나리오 다 쓰잖아요. 훈련을 하잖아요. 내가 구원받은 지 1년밖에 안 됐습니다. 구원받은 지 몇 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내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렇게 암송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내 거가 되는 거예요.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이 내 거가 되는 거예요. 전도하지 않으면 내가 그 말씀을 암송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도 잘 몰라요. 근데 전도하고자, 그 친구에게 알려주고자 내가 말씀을 공부하고 말씀을 암송하고 준비를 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떻게 합니까? 기도를 합니다. 정말 그 영혼 끝까지 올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 마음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죠. 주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전도는 나 혼자 되는 것이 아니죠. 함께 하는 겁니다. 연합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형제자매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연합별로 모이니까 연합별로 교제하면서 기도 부탁하면서, 저희도 3월 18일 날 대집회가 있습니다. 기도 부탁 계속해서 받아요. 어머니 회장단, 봉사 회장단이 전도팀이 따로 있어서 구역장 조장님들께 다 받습니다. 다 취합해가지고 다 임원들한테 다 보내요. 함께 할 때 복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받은 지 얼마 안 됐어도 교제가 무엇인지, 어떻게 연합하는 건지 이런 걸 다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 믿음이 어떻게 돼요? 구원받은 지 얼마 안 됐지만 아주 견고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죠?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가 믿음 위에 굳게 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뭔가를 배우고 싶으세요? 그러면 가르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과학의 원리를 알고 싶으세요? 다른 사람에게 설명하면 되잖아요. 자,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다른 사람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그럼을 통해서 복음을 계속해서 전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임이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화가 있습니다. 자, 이 땅에서 화가 있어요.
우리는 화 그러면 뭐 큰 고통받고 사고당하고 이런 거 생각했죠? 근데 이런 화도 있다는 거예요. 심각하죠. 내가 신앙생활 하는데 이런 화가 있는 거예요. 정말 큰 심각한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그 화를 언제 또 당하냐? 미래에도 있다 그랬죠? 주님 앞에 가면 회개할 것이 있는 거예요. 고개 못 듭니다. 주님, 제가 이 영혼과 함께 왔습니다. 이렇게요, 당당하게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면 주님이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근데 혼자 왔어요. 세리가 한 것처럼 감히 고개도 못 들을 거예요. 얼마나 창피할까요? 내가 천국에 가지만 정말 주님 앞에서 고개도 못 들고 우리가 살아갈 겁니다. 천국이 다 같은 천국이 아닙니다. 물론 천국이지만 분명히 상급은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고린도전서 9장 17절 보시죠. 17절에 보시면 내가 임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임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직분을 맡았노라. 여기 보시면 내가 임의로 이것을 행하면, 자발적으로 행했다는 겁니다. 자발적으로 내가 이것을 행했다라고 말하죠. 복음을 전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자기가 억지로 한 것이 아니에요. 자발적으로 자기가 복음을 전했다. 만약에 자기가 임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직분을 맡았노라. 억지로 한다 하더라도 난 직분을 맡았기 때문에 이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에게 주어진 의무가 있죠. 이방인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의무가 있는 겁니다. 의무가 있지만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그 의무를 다 수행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은 무슨 일이든 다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일이 뭐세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일이 복음 전하는 것이면 어떤 일이든 다 할 거예요. 그 친구를 어떻게 전도할까? 그 친구를 어떻게 그 전도 집회 앞에 인도할까? 그 친구의 마음을 어떻게 살까? 연구할 거예요. 그리고 전문가가 될 겁니다. 화가가 있습니다. 그 화가는 자기 일을 사랑하잖아요. 그림을 그리잖아요. 그림을 그릴 때 계속해서 고치고 고치고 고치죠. 그럼을 통해서 정말 명화가 만들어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내 일을 사랑해야 돼요. 그 일이 뭘까요? 복음 전하는 일인 겁니다. 나에게 주어진 겁니다. 그것을 내가 사랑하면 정말 기쁨으로 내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일을 우리가 행하는데 내가 최선의 사랑과 최선의 봉사와 최선의 노력을 가지고 그 일을 하면 안 될까요? 이런 마음이 있다면 그 무슨 얘기냐면 복음을 안 전하겠다는 거예요. 그거 꼭 전해도 돼요? 이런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사랑한다면, 정말 그리스도를 사랑한다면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사랑한다면 제가 더 많은 일을 하겠습니다. 가룟 유다는 그랬죠? 이것을 왜 허비하느냐? 그럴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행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 향유는 예수 그리스도께 다 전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영원한 거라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맡겼어요. 특별히 그 대학이라는 곳에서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갖게 된 겁니다. 근데 제가 조금만 하겠습니다. 이제 4학년이니까요. 제가 이제 취업 준비해야죠. 같이 해야 되는 겁니다. 같이. 같이 할 때 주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죠? 이 사명은 사실 영광을 위해서 주셨습니다. 은혜를 위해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복음 전하는 일이 쉽지가 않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어떠냐면 복음 전하면서 계속해서 핍박받고 성경에 보면 미쳤다 이런 소리 많이 듣죠. 미쳤다. 호세아서도 보면 그 선지자들이 계속해서 그들의 잘못을 지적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호세아서 9장 7절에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임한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들 미쳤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미쳤다는 소리 들었죠? 누구한테요? 그 친족들한테 미쳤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미쳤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사도행전 26장 보시죠. 사도행전 26장 24절. 사도행전 26장 24절입니다. 26장 24절 제가 읽겠습니다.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하여 가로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가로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정신 차린 말을 하나이다. 여기 보면 이 바울이요, 베스도 앞에서 자기가 어떻게 회심했고 어떻게 구원받았고 그리고 자기 삶이 이렇게 변화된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베스도가 네가 미쳤다 그랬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나 미친 것이 아니라고. 정신 차린 말을 한 거라고. 근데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당연한 거예요. 자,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내가 예수님의 모습을 봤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리고 내가 3층 천에 올라갔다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친 거죠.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 봤을 때는 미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실제로 그것을 다 경험한 거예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철저하게 섬겼던 사람이에요. 가말리엘 문화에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사람인데 그가 그 모든 것을 다 버려버렸어요. 다 버리고 다 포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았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하찮은 것을 쫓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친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생각과 가치관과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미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당연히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야, 적당히 믿어라 이런 얘기 하죠. 야, 교회 다닐 때도 적당히 다녀야 돼. 근데 적당히가 아닙니다. 사실 우리는요, 미쳤다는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정신 차린 말을 하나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정신 차린 말을 하나이다. 우리가 정말 주님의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많은 고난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쳤다는 소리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신 차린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받은 사랑을 그들에게 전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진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